비밀의 책은 과거를 엿볼 수 있는 책이며 누구에게나 미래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 지금 아는 것을 토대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제 먼 기억을 되찾을 수 있게 되었고 한 번에 작은 발걸음씩 내디디면 지구를 떠나기 전에 누구에게나 기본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3.99달러의 일회성 요금을 활용하고 Patreon 후원자가 되어 월드 오브 더 댐드 시리즈를 다운로드하면 2025년 Book of Secrets 시리즈에 대한 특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종말 인류, 2031년에 지구를 파괴할 혜성이 돌아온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확인한 구전 및 서면 증언 플러스 1. 영적 영역, 기록된 대로 보이지 않는 것들로 창조된 평범한 곳에 숨겨져 있는 거주 가능한 세계가 있습니다. 인류란 누구인가? 인간 게놈 프로젝트의 결론을 확증하는 과학적 주장이 기록된 언어와 일치한다고 평가됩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기회이며 단순히 좋은 거래가 아닙니다. 이는 과거에 알려지고 기록된 내용을 바탕으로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지식으로 가는 관문입니다. 조직화된 종교 없이 신을 믿는다는 것은 처음부터 그랬듯이 종교적이지 않고 신을 믿는다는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특정 교리와 의식의 범위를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성경이 신의 말씀이라는 주장과 초자연적 존재에 대한 개념을 거부합니다. 반면에 자신의 믿음에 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종교와 영성은 서로 다르며 조직 종교의 영역을 벗어나 신을 믿는 것은 우리의 영성을 탐구할 자유를 허용합니다. 개인적인 여정은 우리가 신과 직접 연결되도록 돕고 개인적 자유와 자기 발견의 문을 열어줍니다. 그것은 우리가 특정 종교적 전통에 규정된 해석에만 의존하는 대신 엄격한 구조나 기대 없이 우리 자신의 영적 길을 탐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저주받은 자의 세계와 비밀의 책 시리즈는 개인적인 여정이며 현재의 사명을 완수하고 신을 찾고 자기 발견의 문을 열어줍니다. 여러분의 지원은 여러분이 아는 모든 사람과 공유할 수 있는 필수적인 정보를 제공하여 그들이 어떠한 사태에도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